콩팥은 한번 망가지면 돌아오지 않는다. 콩팥병은 악화되면 더 돌이킬 수 없다라는 말씀을 자신의 콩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말이 어느 정도 맞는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 종종 그 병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나오지 않아서 무방비 상태로 콩팥이 악화지면서 손을 놓고 있다가 결국은 투석을 하게 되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제가 안타까워서 영상을 몇 개 만드는 적이 있는데요. 최근 들어 말기 신부전에 오신 분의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분의 업데이트를 좀 해보려 합니다. 자, 그래서 2년 이상의 신장병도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방송 중에 썸네일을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점 악화되는 신장병, 콩팥을 살릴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 환자의 사례를 보면 60대 후반의 여성인데 2021년 말부터 신장이 꾸준히 악화되고 있었는데요. 2023년 3월에 처음으로 주치의로부터 콩팥내과 전문의를 보라는 말씀을 듣고 바로 4월에 신장내과 전문의를 봤더니 투석 준비를 권유를 받았고, 그리고 second opinion으로 8월에 한국을 방문하셔서 서울에서 두세 번째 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큰 대학병원에서 신장내과 교수님의 진료를 받고 거기서도 미국에 돌아가면 투석을 시작을 하시라는 조언을 받고 돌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저희 병원에 9월에 처음으로 방문을 하셨는데요. 2022년 3월에 크레아틴이 1.2, GFR이 벌써 45까지 떨어져 있었는데 점점 악화가 되면서 올해 2023년 3월에 2.6, GFR이 18이 돼서야 주치의로부터 신장내과 refer를 받고 8월 말에 크레아티닌 3.54, GFR 13 한국에서 보시고 저희한테 2주 후 첫 번째 방문을 하셨을 때는 GFR이 10이었습니다. GFR이 15 미만인 것을 말기 신부전이라고 하고 10 정도부터 투석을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저한테 처음 방문한 이날 투석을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저희를 방문하고 조직검사를 하고 원인이 테노포비어라는 약 때문에 발생했다는 것을 예측을 하고 약을 끊고 신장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진 상태에서 지난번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자, 오늘은 그분의 업데이트입니다. 자, 그래서 엊그제 오셔서 이게 저희 병원의 실제 전자차트의 스크린 캡처인데요. 9월 14일 날 처음 오셔서 크리아티닌이 4.46, GFR이 13였는데 두 달 반 사이에 2.57로 아주 좋아졌습니다. 이것을 제가 그래프로 만들어 보니까 크레아티닌이 높으면 높을수록 나쁜 건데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가 이 시점이 저희 병원을 방문한 시점이고 계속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럼 이걸 여과율로 바꿔보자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 있는데 제가 파워포인트를 만드는 기술이 좀 부족해서 이게 이런 식으로 보이지만 실제로 저를 방문하기 전에는 4개월마다 피검사를 한 번씩 하셨기 때문에 이 칸 하나가 4개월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병원을 이날 방문을 하셨는데 지금 4개월이 지나지 않았고 3개월만 지났기 때문에 요 시점에 있어야 된다는 계산이 나오죠. 파워포인트를 제가 잘 못 만들어서 이 부분이 널찍하게 보이는데 결과적으로 똑같은 시점으로 본다면 이게 콩팥이 이런 식으로 떨어지다가 본원 방문을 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갔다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문제들도 해결이 됐는데요. 첫 번째 오셨을 때 피가 굉장히 산성이 돼 있었습니다. 13까지 들어가 있으면 이 13만 가지고도 투석을 해야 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안 좋았는데 그 전에 2년 동안 피검사한 것이 항상 13에서 15 사이였고요. 굉장히 안 좋았는데 약을 끊고 바로 12일 만에 산성 수치가 훨씬 좋아지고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테노포어의 영향 때문에도 그렇지만 콩팥이 안 좋아지고 하니까 빈혈이 왔는데 이 빈혈도 해결이 됐습니다. 콩팥이 나쁘면 빈혈이 생기거든요. 자, 제가 이 사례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잘났다고 하는 게 아니라 콩팥이 점점 이렇게 망가지고 있는 분조차도 정확한 진단을 받으면 거기에 적절한 치료를 할 수 있어서 어느 정도 콩팥이 회복을 하는 경우를 꽤 자주 보기 때문에 두 손 두 발 놓고 아무것도 안 하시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좀 안타까운 일들이 있어서 반드시 자신의 콩팥이 나빠진다고 하면 거기에 대한 적극적인 원인 규명을 해보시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솔직히 그런 환자분들을 1년에 한두 명 보는 게 아니라 꽤 많이 보기 때문에요. 왜냐하면 많은 내과 선생님들이 신장내과는 투석만 해주는 <laughs> 과라고 오해를 하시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콩팥이 망가져도 이분처럼 주치의가 콩팥내과를 보라고 했을 때는 이제 투석하고 게임 오버다, 투석이나 하시라고 할 때 보내드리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도 만약에 벌써 45가 2022년에 생겼는데 그럼 이때 와서 검사를 했더라면 콩팥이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 정상 수치에서 있었을 가능성이 다분히 있기 때문에 안타깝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제가 이런 강의를 하면 댓글이나 이제 메시지로 저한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신의 콩팥이 나빠졌는데 어떻게 고쳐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시고 뭐를 하면 좋아질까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laughs> 자, 콩팥이 나빠졌는데 어떻게 고칩니까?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이 질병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못하고 계시다는 거죠. 콩팥이 망가지는 이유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콩팥이 망가졌다고 하면 치료 방법이 한 가지가 아니죠. 이유가 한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아주 아주 간단하게 콩팥이 망가지는 이유를 보면 만성질환으로 2차성으로 콩팥이 망가지는 그런 병들을 볼 수 있는데요. 가장 흔한 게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아니면 신장 손상을 하게 하는 약물 복용을 해서 콩팥이 망가지는 그런 경우, 특히 소염제, 항생제 남용, 항바이러스제 남용을 해서 남용을 하든 그런 복용을 하면 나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모든 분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런 약물에는 건강보조품도 들어가고요. 한약도 포함을 합니다. 제가 한약 얘기나 보조품 얘기를 하면 양의사이기 때문에 이런 걸 무조건 싫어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꽤 있는데, 콩팥내과 전문의로서 보조품 먹고 콩팥 날라가신 분 꽤 많이 보고요. 한약 드시고 콩팥 날라가신 분 꽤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오늘 언급한 이 환자는 양의사가 저도 처방을 하는 테노포비어라는 서양 의사가 처방하는 약에 대해서 문제가 있으신 분인데, 이렇게 꼭 한의사, 양의사 이런 분류가 아니라 그런 것들이 그렇게 일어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색안경을 끼고 보시지 말고 그냥 환자의 건강을 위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장 안에서 직접적인 신장의 염증이나 신우신염 이런 거가 있을 수도 있고, 감염이나 암, 물혹 이런 것들이 있어서 콩팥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고요. 요도 폐쇄가 돼서 신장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요 한 부분 한 부분이 엄청나게 많은 자세한 디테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신장이 망가지는 이유를 크게 분류한 것 뿐이지 굉장히 많은 이유가 있어서 그 진단 과정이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모르시는 부분이 또 뭐냐면, 우리가 의대를 졸업하고 인턴과 레지던트를 하면서 내과 전문의를 따게 됩니다. 그런데 신장내과 전문의는 의대를 졸업하고 바로 신장내과 전문의가 되는 게 아니라요.
인턴 레지던트의 내과 레지던트를 다 마친 후에 내과 레지던트만큼 또다시 2년에서 4년 동안 신장만 더 교육을 받는 과정입니다. 여러 가지를 다 배우는 내과의 수련 과정만큼이나 콩팥에 대해서 더 공부를 하기 때문에 신장내과 전문의들이 바보라서 그렇게 오랫동안 그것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깊이 들어가면 굉장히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총 내과를 다 배우는 것만큼 배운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신장내과 전문의가 투석만 해주는 그런 전문의가 아니라는 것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중에 뭐 약 때문에 콩팥이 나빠지는 부분을 다 나열을 하려면 몇 시간을 얘기를 해도 이야기를 할 수 없을 만큼 많은데, 아주 아주 흔한 몇 가지 약만 들으라고 해도 이만큼 리스트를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약들이 문제가 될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복잡한 여러 가지 원인이 있기 때문에 신장이 나빠지는 것을 방지하거나 치료를 하려면 그 의사가 정말로 모든 걸 다 알아야 제대로 된 진단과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할 게 있어서 이거는 다음에 방송을 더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번 주에도 제가 주치의가 아니라 신장만 보시는 분이 왔는데 몇 년 동안 보시면서 저한테 숨기시는 게 많아요. 자신의 주치의하고 심장내과 의사만 이야기를 해주고 다른 의사한테 특별하게 묘약을 받는 그런 것들은 나한테 말해주기 싫다고 해서 싫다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모른다, 뭐 그런 게 있어요 라고 해서 특별한 것을 하시는데 끝까지 말을 안 해서 결과적으로 투석을 하게 되는 지경까지 오게 되신 분이 지난주에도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더 다음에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정말로 정말로 불필요한 치료는 하시지 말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도 지난주에도 그랬고 이번 주에도 그렇고 정말로 불필요한 치료하다가 콩팥 망가지신 분들이 이번 주에도 몇 분 오시고 저번 주에도 몇 분이 오셔서 이런 부분에서도 다음 영상을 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를 포함한 의사들이 어떤 약과 치료를 할 때 그것을 무조건 다 좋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약이나 치료에 대해서는 그 위험성이 항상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의사들이 어떤 치료를 할 때는 꼭 그 상황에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거지 무턱대고 하지 않는데, 종종 환자분들이 누가 어떤 걸 해서 낫다고 해서 무조건 의사들한테 그 치료를 요구를 하다 보면 필요하지 않은 상황에서 치료를 하다 그 위험성에 불필요하게 노출되는 경우를 꽤 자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환자분들을 볼 때마다 어떤 말을 하냐면, 자, 환자분 집에 총 있나요? 자, 미국 있으니까 총 있으신 분들 꽤 있죠. 그럼 총 있나요? 그러면은 그 위험한 거 저희 집에는 없어요. 자, 그 위험한 거 집에 없으세요? 근데 미국에서 총기 사건이 그렇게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미국에서 총기 사건으로 몸을 다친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목숨을 잃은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자동차 사고 나서 목숨을 잃거나 건강을 잃은 분이 훨씬 많을까요? 라고 하면 모든 분들이 인정을 하죠. 자동차 사고 나서 목숨을 잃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집에 총은 없죠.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운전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 자동차는 그만큼 우리가 필요하니까 필요에 의해서 하고 있고, 다만 조심해서 운전을 하고 있는 거죠. 그것처럼 모든 치료도 어느 정도 위험성이 있으나 우리가 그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적절한 때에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런 신장병이 망가지고 있을 때 특정한 이유가 따로 있다면 2년 동안 점점 나빠지는 콩팥도 그 원인을 끊어준다면 원상복귀는 못 되겠지만 나빠지다가 어느 정도 회복은 가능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콩팥병이 있다면 반드시 왜 나빠지는지를 알아서 적절한 치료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제가 해놓은 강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질병에 대한 토픽을 찾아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께 답글을 해드리지 못하지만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질문은 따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